안녕하세요. 엔비디아코리아 아, 유응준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귀한 자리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한 이십 분 정도는 엔비디아가 갖고 있는 에이아이 현재, 그다음 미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는 많은데 시간이 짧기 때문에 아, 핵심 위주로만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한 아이티의 전체 트렌드를 한 삼십 년 동안 보면 크게 세 그 큰 흐름이 있었습니다. 아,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윈텔이라고 있었습니다. 아, 윈도우와 그다음에 인텔 두 회사의 합작어인데요. 이걸 통해서 인터넷 그 세상이 열렸습니다. 그걸 인터넷 세상을 열려서 한 십억 대 정도의 사실 피씨가 하나의 세상으로 연결되는 그러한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이천 년 들어오면서부터 모바일하고 클라우드 시대가 좀 열렸는데요. 그 부분 자체는 실제, 아, 모바일을 통해서는 실제 어떤 사람이든 그 다니면서 실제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고요. 두 번째, 클라우드를 통해서는 내가 현재 갖고 있지 못하는 그러한 슈퍼파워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정말로 많은 변화고, 여러분 요새 보시면은 클라우드가 대세란 걸 알고 있겠죠. 근데 이천십 년이 되면서 또 다른 또 변화가 있었습니다. 큰 축이 아이오티라는 데이터, 이게 한 실제적으로 한 기기로 하면은 한 천, 천억 개 정도의 어, 기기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에이아이가 합성이 돼 갖고 실제 에이아이 시대가 열리게 되었는데요. 거기에 가장, 가장 많은 좀 혜택을 받은 회사 중에 하나가 사실 엔비디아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화면에 보시는 대로 좌측에 각 그 단계별로 그 유명한 회사들을 간단히 그 나타내고 있고요. 이천십 년 넘어와서 여러분 현재 주가 보시는 대로 그 실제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쪽에 뛰어난 회사들이 실제 많은 주가와 실제 시장을 차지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부족하지만 엔비디아는 우측에 나오는 대로 실제 한 만 칠천오백 명의 작은 인원이지만 시가총액이 실제는 죄송하지만 삼성보다도 많게 됐고요. 그 다음에 저희의 뭐 그래도 경쟁자라고 하는 아이사보다도 좀 많이 오버하게 되었습니다. 이거의 축은 에이아이의 핵심이 엔비디아이기 때문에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세 개의 사업군을 갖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전통적으로 해왔던 아, gaming 쪽, 과거부터 현재까지 잘 해오고 있고 매 그 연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좀 하고 있고요. 두 번째가 이제 에이아이입니다. 상당히 많은 시간 어려움이 있었지만 신-, 현재는 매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저희 기준대로면 와이와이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그 성장이 기대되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세 번째가 이제 self-driving car입니다. 이거는 많이 아시는 대로 많이 시장에서는 회자가 되지만 아직 이것을 통해서 아, 매출이라고 할까 이런 측면에서는 약간 좀 적은 편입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많은 엔지니어가 이 부분에 투자돼서 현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엔비디아가 여기에 축이 됐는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무어의 법칙이라고 아시죠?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무어 박사께서 우리 인텔 연구소에 들어가셔서 사실 매 십팔 개월마다 전체 시스템의 성능이 두 배 정도 성장한다. 이러한 이제 무어의 법칙을 말씀하셨고, 그게 이제 이천십 년까지는 그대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천십 년이 넘어오면서부터 그 부분이 어려워졌습니다. 예, 더 이상 사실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이 법칙은 저희로 말할 때는 아, 이제는 성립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실제 많은 네, request가 있고 요청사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 건 유일한 게 지피유라는 겁니다. 아까 우리 사회자께서도 엔비디아 hardware company 이렇게 했는데 엔비디아는 더 이상 하드웨어 company가 아닙니다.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computing platform company입니다. 그래서 지피유라는 하드웨어에 그 위에 쿠다라는 실제 병렬 처리 플랫폼을 얹어서 그 위에서 여러 가지 고객이 필요한 애플리케이션들을 사용하게 하는 그러한 회사가 엔비디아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보시는 대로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현재 씨피유보다는 천 배 이상의 성능을 내는 그러한 지피유를 만들겠다라고 우리 회장께서 좀 말씀하고 계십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에이아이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세 개의 요인이 and 조건으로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데이터가 많아야 되겠고요. 데이터가 많은 나라가 지금 에이아이 쪽에도 앞서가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중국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이유로 데이터 엄청 많이 갖고 있죠. 정말 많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실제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 알고리즘이 있어야 되는데요. 이것은 큰 구글 같은, 아마존 같은, 또는 애주어 같은 이러한 저 엔비디아 같은 이런 회사들이 알고리즘은 자체 만들어냅니다. 왜? 그 회사의 그 lock-in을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lock-in 전략을 쓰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 처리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게 이제 엔비디아 지피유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and 조건으로 되어 있을 때 저희는 에이아이는 잘 성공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여기에 한 가지를 더하고 싶습니다. 그게 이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 그 에이아이 인재들 정말로 똑똑한데 어려운 부분은 아직 너무 적다는 겁니다. 얼마나 효과적으로 에이아이 쪽에 인재를 개발하느냐에 따라 갖고 실제 전체 나라의 에이아이 성공의 성패가 달려 있다. 이렇게 좀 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엔비디아는 네 가지 원칙을 가지고 에이아이 쪽을 이끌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는 있는 시장을 개척하지 않고 없는 시장을 개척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기술적인 리더십을 갖게 되고요. 두 번째는 전체 에이아이는 한 서버당 퍼포먼스를 나타내지는 않습니다. 데이터 센터 레벨의 플랫폼을 최적화하는 데 저희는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작년에 저희가 멜라녹스라는 그러한 회사를 또 인수하게 됐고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몇 주 전에도 발표했죠. 암을 저희가 인수한다고 했습니다. 발표했고, 물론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이거는 데이터 센터 레벨의 플랫폼을 저희가 최적화하기 위한 아, 목적으로 좀 진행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에이아이 쪽은 인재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적은 인원으로 효과적으로 에이아이를 개발할 수 있을까? 그거에 창하는 게 저희는 각 산업별로 플랫폼을 만들어서 그걸 오픈소스화해서 뿌리자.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실제 각 산업별로 그 오픈소스 기준의 그 에스디케이죠. 이것을 만들어서 연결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 제일 많이 회자가 되는 이제 헬스케어 쪽은 이제 클라라라고 얘기하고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여기 뭐, 아, 그 빅데이터 같은 경우, 아, 또 래피드라는 부분도 있고요. 등등등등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오픈소스화해서 실제 시장에서 효과적으로 개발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엔비디아는 인원이 작습니다. 현재 멜라녹스 가족까지 같이 들어와서 만 칠천오백 명 정도 식구가 되는데요. 그 중에 만 삼천 명 넘게가 엔지니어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반 이상이 소프트웨어 개발자입니다. 정말로 저희 엔비디아는 개발자 기준의 회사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개발자 파트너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실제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좀 파트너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파트너 ecosystem을 갖춘 것이 네 번째 전략이라고 하겠습니다. 기술적인 리더십, 데이터 센터의 플랫폼 최적화시키는 거, 그 다음에 각 산업별로 플랫폼을 만들어서 오픈하는 거, 네 번째는 파트너 ecosystem. 이 네 가지가 엔비디아가 그 지향하고 있는 그 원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그 장표만 보시면은요, 엔비디아가 갖고 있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플랫폼을 이해하시는 데는 정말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전문가들이 뭐 잘 아시겠죠. 맨 아랫단에 저희 지피유가 있고요. 바로 윗단에 제일 중요한 쿠다라는 병렬 처리 아, 플랫폼, 라이브러리가, 핵심 라이브러리가 있고요. 그 위에 여러 회사들이 만들고 있는 아, 그 프레임워크들이 좀 있고, 그 위에 실제 애플리케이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계층이 조화가 되면서 움직이면서 실제 고객이 원하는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자랑하는 거는요, 좌측에 에스디케이라고 Software Development Kit이 각 산업별로 오십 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 개발자 입장에서는, 고객 입장에서는 자유롭게 다운로드 시켜서 개발하실 수 있다라는 것 첫 번째. 두 번째는 저희 그 엔비디아, 그러니까 쿠다 기반의 개발자가 이백만 명이 넘습니다. 한국에도 꽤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분들은 저희하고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저희의 큰 자랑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마 이 두 가지 축이 에이아이를 획기적으로 지속적으로 잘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러한 좀, 아, 그 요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이제 비즈니스 사례가 많, 사실 많은데요. 제가 일일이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사실 여러 경우 지금 많이 또 사용하고 계신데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아, 이 부분은 저희가 두 달 전에, 아, 세 달 됐네요. 유월 달이니까. 세 달 전에 메르세데스 벤츠와 엔비디아가 차세대 벤츠 차량은 에이아이가 가미된 그러한 차량으로 그 만들겠다라고 두 회장께서 협약을 맺고요. 실제 이천이십이 년부터 나오는 벤츠 차량에는 저희 엔비디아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가 들어가서 실제 운행이 되게 됩니다. 저희는 마치 애플처럼, 자동차가 애플처럼 소프트웨어 기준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꿈입니다. 그래서 실제 엔비디아는 소프트웨어 지향으로 나가는 회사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스마트 시티 많이 얘기 나오죠. 아, 근데 저희는 이제 에이아이 시티라고 합니다. 엔비디아가 그 집중하는 smart city, 에이아이 city는 저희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효율성, efficiency고요. 두 번째는 이제 안전성입니다. 세이프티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축에 대해서 정말로 많은 그 실제 어플리케이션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 보면 효율성에 대해서는 교통관리, 이제 서울 같은 경우도 parking lot에 대한 여러 가지 이슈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이거는 이제 영국 같은 경우 런던에 실제 저희의 그 에이아이 시티 플랫폼을 통해서 아, 그 교통관리를 효과적으로 좀 하고 있다는 레퍼런스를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소매에 대한 분석, 그 다음에 자원에 대한 최적화, 그 다음에 뭐 세이프티에 대한 감시나 법 집행이나 여러 가지 뭐 포렌식이나 이런 것들 다 지금 아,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타 뭐 헬스케어 쪽, 그 다음에 infrastructure, 여기 뭐 지금 제가 오늘 내려오는데도 좀 어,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도 길에 그 푹 패인 거 있지 않습니까? 그 pothole이라고 하나요? 이 부분 자체도 미국에서 좀 심한 데가 있나 봅니다. 캔사스시티 같은 경우는 그것, 그거를 미리 예측 못하기 때문에 비용이 꽤 많이 든대요. 그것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예측을 했더니 연간 비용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줄어들었다는 얘기죠. 그러한 좀 예가 있고요. 똑같이 뭐 아이오티 부분에도 많은 비용을 좀 에이아이를 통해서 그 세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뭐 기타 이쪽 인터넷 쪽, 그 뭐 이미지나 비디오나 스피치나 보이스나 recommendation 이쪽은 국내에서도 N사, 우리 또 K사 이쪽에서 많이 저희와 같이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좀 개선이 좀 되고 있고요. 뭐 중국, 미국 정말로 혁혁하게 좀 아, 발전하고 있는데, 참고로 여러분 바이트댄스라는 그 중국 회사 있지 않습니까? 정말로 저희와 같이 협력을 해서 정말로 많은 퍼포먼스를 좀 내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헬스케어 쪽 에이아이를 했더니 어떻게 좀, 아, 효과를 받느냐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 좌측에 있는 게 사실은 우리 임산부들께서 실제 보통 씨티를 찍으면 이제 이게, 아, 흑백으로 나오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근데 에이아이를 통해서 데이터 그 확증을 했더니 우측에 있는 것처럼 쓰리디 칼라로 나오더라. 그러기 때문에 그 이제 이전까지는 의사 선생님들이 갖고 있던 직관에 의한 판단이 에이아이를 통해 데이터를 통해서 더 효과적으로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더라라고 좀, 아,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현재 한국의 에이아이는 어디까지 왔느냐라는 측면에서 좀, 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 저는 이제 이 장표를, 아, 삼 년 전부터 좀 또 계속 좀, <laughs> 아, 그 여러 이제 만나는 고객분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어떠한 제품이든 그 제품이 살아나려면 chasm이라는 그 죽음의 계곡을 넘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에이아이는 이미 그 계곡을 넘었습니다. 이제는 올라가는 길만 남아 있습니다. 또 최정상이 아니라 바로 넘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 일도 많고 기회가 많습니다. 제 개인적인 볼 때는 한국의 에이아이 마켓은 아직도 십 퍼센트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만큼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기회가 있다라고 좀 판단할 수 있거든요. 정말로 많은 기회가 있고 이걸 통해서 새로운 인력 창출도 할 수 있고 새로운 기회도 얻을 수가 있다고 봅니다. 단 여러 가지 또 어려움도 있습니다. 사람이 부족하고요. 인프라도 부족하고요. 그런 규제도 또 있고 등등등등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같이 좀 아, 마음을 열고 같이 좀 협의를 했으면 아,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제가 보는 진짜 에이아이 성공을 위해서 아, 두 가지가 꼭 이건 선결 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에이아이는 아, 기존에 아이티 하시는 분들의 시각으로 보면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아, 티씨오 따지고 알오아이 따지고 뭐 이렇습니다. 물론 그거 중요하죠. 에이아이는 남들이 가지 않은 새로운 길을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time to market입니다. 먼저 저지르고 비록 시행착오를 하더라도 그것을 통해서 배우는 그것이 선결입니다. Time to market. 두 번째는 실제 이것은 bottom-up 그 아젠다가 아닙니다. Top-down입니다. 실제적으로 위에 top management가 결정해서 움직이셔야 됩니다. 설령 그래서 실패를 하더라도 됩니다. 저희 회장께서도 그럽니다. 엔비디아는 zero market을 unlimited market으로 만드는 회사다. 그래서 우리는 뭘 배우냐? 실패를 통해서 배운다. 이런 메시지를 계속적으로 아, 던지고 있거든요. 저는 에이아이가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top management 입장에서 계속 던지시고 뭐 좀 약간 시행착오를 해도 좋으니까 실행을 해보시고 그것 통해서 배우시고 그걸 통해서 더 큰 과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좀 아, 아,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시간이 이십 분이라서 제가 몇 분 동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막 달려왔습니다. 왔는데 많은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는 제한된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다 말씀 못 드리겠고요. 한 가지 좀 여기 계신 분들이나 또 비대면으로 보고 계신 분들한테 요청드리는 거는 뭐 저희가 엔비디아 소속이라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엔비디아는 실제 에이아이를 이끌고 있습니다. 인프라를 이끌고 있고 플랫폼을 이끌고 있습니다. 거기에 가장 빠른 기술과 트렌드를 소개하는 행사가 저희는 지티씨라고 합니다. 지피유 Technology Conference라고 하는데요. 지금 있는 그 환경 자체가 언택 환경이 되는 바람에 저희도 이제 디지털 지티씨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월 달에 한번 했고요. 가을 지티씨가 이제 금년 시월 오일부터 구일까지 이거는 이제 또 온라인으로 하게 됩니다. 정말로 많은 세션, 좋은 세션이 있거든요. 특별히 학생들, 교수님들, 그 리서치 이런 분들은 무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반 회사원들은 제 옆에 여기 제 할인 코드 적어놨습니다. N B E Y O 요거를 넣으시면은요, 꽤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말 저는 이거 장사하는 거 아니고요. 꼭 들어가서 보시면은 정말로 여러분이 경험하지 못한 신기술, 트렌드 이런 것들 많이 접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여기 웹사이트 좀 가셔서 등록하시고 참석하셔서 여러분 좀 미래 에이아이를 위해서 좀 같이 여러분도 좀 참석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혹시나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은 나중에 좀 아, 질문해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빨리 끝냈는지 늦게 끝냈는지 모르지만 예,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